밥상에서는 인성이 아니라 습관이 먼저 들통납니다. 왜 이 얘기가 중요할까요? 우리는 한 끼 식사로 사람을 판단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건 위험합니다. 동시에 반복되는 밥상 앞에서 나오는 작은 행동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정약용, 다산 선생이 평생 강조했던 검소와 절제를 밥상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돈 아끼는 얘기가 아닙니다. 관계를 망치지 않는 브레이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인정해야 할 게 있습니다. 한 번의 식사로 사람을 재단하는 건 위험합니다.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았을 수도 있고, 긴장해서 평소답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실수합니다. 처음 만난 자리에서 젓가락을 떨어뜨릴 수도 있고, 긴장해서 말을 더듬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한 번은 실수지만 열 번이 반복되면 그게 그 사람의 기본값입니다. 밥상은 거울입니다. 일회성 사건이 아니라 반복되는 환경입니다. 매일 세 끼, 일 년이면 천 번이 넘는 밥상 앞에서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습관을 드러냅니다. 판정과 관찰은 다릅니다. 판정은 한 번 보고 낙인 찍는 겁니다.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다. 단정 짓고 끝입니다. 하지만 관찰은 다릅니다. 이 사람은 이런 패턴이 보이는구나. 기록하고 확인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회사 회식 자리입니다. 신입사원 한 명이 고기가 나오자마자 집게를 먼저 뻗습니다. 이걸 보고 저 애는 예의가 없어라고 판정하면 틀립니다. 하지만 매번 모임 때마다 좋은 반찬이 나올 때마다 항상 먼저 손이 나간다면 그건 습관입니다. 욕심의 자동반사입니다. 판정은 폭력입니다. 관찰은 배려입니다. 우리가 밥상에서 봐야 하는 건 그 사람의 인성이 아니라 기본값입니다. 기본값이란 뭘까요? 생각하지 않고 자동으로 나오는 행동입니다. 의식하지 않아도 몸이 먼저 반응하는 패턴입니다. 밥상은 그 기본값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무대입니다. 왜냐고요? 밥상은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배고플 때, 피곤할 때, 긴장 풀렸을 때 나오는 행동이 진짜입니다. 밥 먹을 때는 연기할 시간이 없습니다. 숟가락 든 손, 젓가락 집는 속도, 반찬 고르는 눈빛, 그 모든 게 자동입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남을 판정하는 순간 여러분도 판정당합니다. 밥상에서 남을 재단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관계도 재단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밥상에서 드러나는 일곱 가지 습관입니다. 공격이 아닙니다. 관찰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먼저 체크하십시오. 첫 번째, 먼저 집는 손. 좋은 반찬이 나왔습니다. 갈비가 나왔습니다. 새우가 나왔습니다. 그 순간 누가 먼저 젓가락을 뻗는지 보십시오. 식당 테이블에 음식이 도착합니다. 사 인 가족입니다. 아빠가 제일 먼저 큰 새우 두 개를 본인 앞접시에 옮깁니다. 말없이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뭐라 하기 전에 이미 끝났습니다. 이게 한두 번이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매번이라면 그 사람의 기본값은 내가 먼저입니다. 욕심의 자동반사입니다. 머리로는 양보를 알아도 손은 먼저 움직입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욕심은 밥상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회의에서도 먼저 말하고 승진 기회에도 먼저 치고 나가고 공이 생기면 먼저 가져갑니다. 습관은 한 곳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번집니다. 두 번째, 남의 속도 존중. 누군가는 밥을 천천히 먹습니다. 누군가는 빨리 먹습니다. 문제는 빠른 사람이 느린 사람을 재촉할 때 생깁니다. 명절날 친척 어른집입니다. 할머니가 천천히 드십니다. 손자는 벌써 다 먹고 스마트폰을 봅니다. 며느리는 눈치를 보며 빨리 먹습니다. 큰아들이 한마디 합니다. 어머니, 그렇게 천천히 드시면 언제 다 드세요? 농담처럼 던진 말입니다. 하지만 할머니 손이 멈칫합니다. 그 순간 밥상이 불편해집니다. 속도를 존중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템포도 존중하지 못합니다. 일처리 속도, 결정 속도, 심지어 감정 속도까지. 빨리빨리는 효율이 아니라 압박입니다. 세 번째, 불편 상황에서의 표정. 음식이 늦게 나왔습니다. 주문이 잘못 나왔습니다. 반찬이 부족합니다. 이럴 때 얼굴을 보십시오. 식당에서 주문한 음식이 삼십 분째 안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조용히 기다립니다. 어떤 사람은 한숨을 쉽니다. 어떤 사람은 종업원을 부르며 짜증을 냅니다. 아니, 이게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불편 상황은 사람을 드러냅니다. 여유 있는 사람은 실수를 받아들입니다. 여유 없는 사람은 실수를 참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 패턴은 반복됩니다. 회사에서 후배가 실수하면 참지 못합니다. 배우자가 늦게 오면 화를 냅니다. 아이가 숙제를 안 하면 폭발합니다. 밥상에서의 표정이 삶 전체의 표정입니다. 네 번째, 말로만 배려. 먼저 드세요. 제가 먹을게요. 괜찮아요. 이거 별로 안 좋아해요. 말은 배려인데 행동은 아닙니다.
이게 이미지 관리입니다. 회식 자리입니다. 부장이 말합니다. 여러분 편하게 드세요. 저는 상관없어요. 하지만 막상 고기를 구우면 제일 좋은 부위를 자기 앞접시에 먼저 놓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릅니다. 진짜 배려는 조용합니다. 큰 소리 낼 필요가 없습니다. 좋은 반찬을 슬쩍 밀어주고 마지막 남은 걸 안 건드리고 빈 그릇을 치우는 게 배려입니다. 말로만 배려하는 사람은 실제 상황에서 배려하지 않습니다. 이미지만 관리합니다. 다섯 번째, 나눔의 자연스러움. 배려는 이벤트가 아닙니다. 기본값입니다. 가정집 저녁 식사입니다. 엄마가 생선을 손질해서 내놓습니다. 아빠는 가시 없는 부분을 먼저 아이 앞접시에 올려줍니다. 말없이 자연스럽게. 이게 반복되면 아이도 배웁니다. 나중에 아이는 할머니 반찬을 먼저 챙깁니다. 나눔이 자연스러운 사람은 주는 걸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당연합니다. 하지만 나눔이 어색한 사람은 줄 때마다 공치사를 바랍니다. 내가 너 챙겨줬잖아. 배려를 빚으로 만드는 사람은 결국 관계를 빚더미로 만듭니다. 여섯 번째, 뒷정리 태도. 밥을 다 먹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삼십 초가 남았습니다. 이 삼십 초가 그 사람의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집에서 식사가 끝났습니다. 누군가는 그릇을 싱크대로 옮깁니다. 누군가는 그대로 일어납니다. 나 바빠. 피곤해. 오늘은 네가 해. 식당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산이 끝났습니다. 누군가는 휴지를 챙깁니다. 의자를 밀어넣습니다. 누군가는 그냥 나갑니다. 끝이 지저분한 사람은 대개 책임도 지저분합니다. 일을 끝까지 안 하고 마무리를 남에게 떠넘기고 뒷감당을 회피합니다. 밥상의 마지막 삼십 초가 인생의 마지막 책임감과 연결됩니다. 일곱 번째, 감사의 톤. 잘 먹었습니다. 이 한마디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형식으로 하는 감사와 존중으로 하는 감사는 다릅니다. 어머니가 두 시간 동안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식탁에 열두 가지 반찬이 놓였습니다. 가족들이 먹습니다. 아들이 후다닥 먹고 일어나며 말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건성입니다. 눈도 안 마주칩니다. 딸은 천천히 먹다가 마지막에 말합니다. 엄마, 오늘 정말 맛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눈을 마주치며 웃습니다. 톤의 차이입니다. 형식은 의무입니다. 존중은 선택입니다. 감사를 형식으로 하는 사람은 관계도 형식으로 합니다.
이 일곱 가지는 공격이 아닙니다. 체크리스트입니다. 남을 평가하려고 만든 게 아닙니다. 자신을 점검하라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솔직하게 세어보십시오. 정약용, 다산 선생을 떠올릴 때 대부분 검소한 선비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반만 맞습니다. 다산이 강조한 검소는 가난을 예찬한 게 아닙니다. 돈 아끼라고 한 게 아닙니다. 그가 말한 검소와 절제는 삶의 균형을 잃지 말라는 경고였습니다. 다산의 가르침을 오늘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그가 자식들에게 남긴 하피첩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근면과 검소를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왜일까요? 근면은 더 많이 가지려는 욕심이 아니라 맡은 바를 끝까지 하는 책임입니다. 검소는 가난하게 살자는 게 아니라 넘치지 않게 조절하는 힘입니다. 절제는 참고 견디는 고행이 아니라 관계를 망치지 않는 브레이크입니다. 이제 밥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밥상에서 드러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과시, 서열 민폐, 감정 폭발, 책임 회피. 이 모든 게 왜 밥상에서 나올까요? 밥상은 욕망이 드러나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배고픈 상태에서는 이성이 약해집니다. 좋은 음식 앞에서는 욕심이 커집니다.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는 서열이 드러납니다. 밥상은 통제가 어려운 환경입니다. 그래서 기본값이 튀어나옵니다. 과시하는 사람은 밥상에서 비싼 음식을 주문합니다. 이 정도는 내가 쏜다. 하지만 속으로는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과시는 검소의 반대입니다. 넘칩니다. 서열을 따지는 사람은 밥상에서 자리를 정합니다. 아랫사람이 윗사람보다 먼저 먹으면 안 되지. 형식에 집착합니다. 하지만 진짜 서열은 강요가 아니라 존중에서 나옵니다. 민폐를 끼치는 사람은 밥상에서 혼자 시끄럽습니다. 자기 얘기만 합니다. 남의 속도는 신경 안 씁니다. 이게 절제의 부재입니다. 감정 폭발하는 사람은 밥상에서 작은 일에도 화를 냅니다. 왜 이렇게 짜? 이거 어떻게 먹어? 감정 조절 실패입니다. 이것도 절제의 부재입니다. 책임 회피하는 사람은 밥상 끝에 사라집니다. 설거지는 나 몰라라. 정리는 남의 일, 계산은 눈치껏. 근면의 반대입니다. 다산 선생이 살던 시대나 지금이나 사람은 똑같습니다. 욕심은 브레이크 없이 달립니다. 감정은 폭발하려고 대기합니다. 책임은 회피하려고 기회를 엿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검소와 절제입니다. 돈 아끼자는 게 아닙니다. 관계를 지키자는 겁니다. 밥상에서 먼저 집는 손을 멈추는 게 검소입니다. 화낼 뻔한 감정을 참는 게 절제입니다. 마지막까지 그릇을 챙기는 게 근면입니다.
다산의 가르침은 밥상에서 시작됩니다. 하루 세 끼, 일 년 천 번, 평생 수만 번의 밥상이 쌓이면 그게 인생입니다. 밥상에서 브레이크를 못 거는 사람은 인생에서도 브레이크를 못 겁니다. 검소와 절제는 관계를 지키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아, 이제 밥 먹을 때 저 사람 체크해봐야지. 틀렸습니다. 남을 평가하려고 이 영상을 보셨다면 지금부터는 방향을 바꾸십시오. 밥상에서 남을 재단하는 순간 여러분도 재단당합니다. 남 평가가 늘면 관계가 망가집니다. 단언합니다. 식당에서 친구가 밥을 먹습니다. 여러분은 관찰합니다. 어, 쟤 먼저 집네. 저 표정 좀 봐. 짜증나나 봐. 뒷정리도 안 하네. 그 순간부터 그 친구가 달라 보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거슬립니다. 판단이 쌓입니다. 결국 그 친구와의 밥상이 불편해집니다. 문제는 뭘까요? 친구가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문제입니다. 관찰이 아니라 판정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판정은 중독됩니다. 한 명을 판정하면 두 명, 세 명, 열 명으로 늘어납니다. 결국 모든 사람을 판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변에 괜찮은 사람이 사라집니다. 다 문제 있는 사람들로 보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시선입니다. 밥상에서 남을 재단하던 손이 결국 내 인생도 재단합니다. 어떻게요? 간단합니다. 남을 볼 때 쓰는 기준이 나를 볼 때도 적용됩니다. 여러분이 남의 밥상 습관을 까다롭게 평가하면 자기 자신도 그 기준으로 봅니다. 그럼 스스로도 불안해집니다. 나도 실수하면 어떡하지? 나도 못난 모습 보이면 어떡하지? 결국 밥상이 편할 수가 없습니다. 남도 평가하고 나도 감시하고 관계는 긴장의 연속입니다. 이게 건강한 삶일까요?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기 객관화입니다. 남을 보지 말고 나를 보십시오. 아까 일곱 가지 체크리스트 기억나십니까? 먼저 짚는 손. 나는 어떤가요? 남의 속도 존중. 나는 잘하고 있나요? 불편 상황에서의 표정. 나는 참을성이 있나요? 말로만 배려. 나는 행동으로 보여주나요? 나눔의 자연스러움. 나는 주는 게 당연한가요? 뒷정리 태도. 나는 책임감이 있나요? 감사의 톤. 나는 진심으로 하나요? 이 질문들을 남에게 던지지 말고 자신에게 던지십시오. 그게 자기 객관화입니다. 자기 객관화는 고통스럽습니다. 내 추한 모습을 직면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게 성장의 시작입니다. 남 탓하는 사람은 절대 안 변합니다. 자기 탓하는 사람만 변합니다.
밥상에서 남을 판정하지 말고 내 습관을 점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 객관화가 자기 혐오가 되면 안 됩니다. 아, 나 정말 쓰레기네. 나는 왜 이 모양이야? 나는 사람도 아니네. 이건 객관화가 아니라 학대입니다. 자기 객관화는 냉정하게 보되 따뜻하게 고치는 겁니다. 나는 먼저 집는 습관이 있구나. 오늘부터 삼 초 멈추자. 나는 감사 인사를 건성으로 하는구나. 오늘부터 눈 마주치고 하자. 이게 건강한 자기 객관화입니다. 판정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이제 실천입니다. 머리로만 아는 건 소용없습니다. 몸으로 해야 습관이 바뀝니다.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밥상 훈련 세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실천 일. 첫 숟갈 삼 초 멈춤. 음식이 나왔습니다. 배고픕니다. 손이 먼저 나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삼 초만 멈추십시오. 왜 삼 초일까요? 삼 초는 마음이 정리되는 최소 시간입니다. 일 초는 너무 짧습니다. 반사만 억제됩니다. 오 초는 너무 깁니다. 어색해집니다. 삼 초가 적당합니다. 삼 초 동안 뭘 할까요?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숨 한번 쉬십시오. 음식을 보십시오. 앞사람을 보십시오. 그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 삼 초가 습관을 바꿉니다. 욕심의 자동 반사를 끊습니다. 먼저 집으려던 손이 멈칫합니다. 그 멈칫이 배려의 시작입니다. 효과가 뭘까요? 첫 숟갈 삼 초 멈춤은 속도를 내 마음 상태로 만듭니다. 빨리 먹는 사람은 대개 마음이 급합니다. 일도 급하게 처리하고 사람도 급하게 판단하고 감정도 급하게 폭발합니다. 하지만 삼 초를 멈추면 속도가 조절됩니다. 마음이 느려집니다. 여유가 생깁니다. 이 여유가 관계를 살립니다. 오늘 저녁 식사 때 바로 해보십시오. 음식이 나오면 삼 초 멈추십시오. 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먼저 숨을 쉬면 먼저 집는 손이 멈춥니다. 실천 이 좋은 반찬 한 번 먼저 양보. 밥상에 좋은 반찬이 나왔습니다. 새우, 갈비, 생선 중 살 많은 부위. 이럴 때 딱 한 번 먼저 양보하십시오. 먼저 드세요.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젓가락을 안 뻗는 겁니다. 남이 먼저 집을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왜 한 번일까요? 매번 양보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억지가 됩니다. 스트레스가 됩니다. 한 끼에 딱 한 번만 하십시오. 자연스럽게. 이게 훈련입니다. 배려를 이벤트로 만들지 않는 훈련입니다. 배려를 이벤트로 만드는 사람은 티를 냅니다. 내가 이거 양보했잖아. 내가 너 챙겨줬잖아. 배려를 빚으로 만듭니다. 하지만 자연스러운 배려는 조용합니다.
본인도 모르게 양보합니다. 상대도 부담 안 느낍니다. 이게 진짜 배려입니다. 한 끼에 한 번 좋은 반찬을 양보하십시오. 매일 하면 일 년에 천 번입니다. 천 번 반복되면 그게 기본값이 됩니다. 효과가 뭘까요? 양보 훈련은 욕심을 줄입니다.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왜 내가 참아야 하지? 하지만 반복하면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당연해집니다. 당연해지면 욕심이 줄어듭니다. 내 것을 챙기는 게 아니라 함께 나누는 게 자연스러워집니다. 한 번 양보가 천 번 반복되면 배려가 기본값이 됩니다. 실천 삼 마지막 삼십 초 정리. 밥을 다 먹었습니다. 이제 일어나려고 합니다. 여기서 삼십 초만 투자하십시오. 그릇을 정리하십시오. 휴지를 챙기십시오. 의자를 밀어 넣으십시오. 테이블을 닦으십시오. 집에서든 식당에서든 똑같습니다. 왜 삼십 초일까요? 삼십 초는 부담 없는 시간입니다. 일 분은 길게 느껴집니다. 십 초는 대충 하게 됩니다. 삼십 초가 적당합니다. 삼십 초 정리는 책임감의 마지막 표현입니다. 끝이 중요합니다. 시작은 누구나 잘합니다. 중간도 버팁니다. 하지만 끝을 잘하는 사람이 드뭅니다. 밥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맛있게 먹는 건 다 잘합니다. 하지만 뒷정리까지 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마지막 삼십 초 정리는 내가 여기 있었다는 흔적을 지우는 겁니다. 민폐를 최소화하는 겁니다. 다음 사람을 배려하는 겁니다. 효과가 뭘까요? 마지막 정리 습관은 책임감을 키웁니다. 일도 끝까지 마무리하게 됩니다. 약속도 끝까지 지키게 됩니다. 관계도 끝까지 책임지게 됩니다. 책임감은 끝에 남습니다. 오늘 저녁 밥 먹고 나서 삼십 초만 투자해 보십시오. 한 문장으로 정리합니다. 마지막 삼십 초가 지저분하면 인생도 지저분합니다. 이 세 가지 훈련은 어렵지 않습니다. 돈도 안 듭니다. 시간도 많이 안 걸립니다. 하루에 총 일 분입니다. 일 분으로 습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루 일 분, 한 달이면 삼십 분, 일 년이면 여섯 시간입니다. 여섯 시간 투자로 평생 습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같이 밥 먹기 불편한 사람은 같이 살기도 불편합니다. 이건 판정이 아니라 관찰입니다. 밥상 습관이 삶의 습관으로 번집니다. 먼저 집는 손은 일에서도 먼저 치고 나갑니다. 뒷정리 안 하는 사람은 책임도 안 집니다. 감사를 건성으로 하는 사람은 관계도 건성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몰라서 그랬을 뿐 오늘부터 훈련하면 됩니다. 밥상 습관은 고정된 게 아닙니다. 바꿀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습관이 되고 큰 습관이 인생을 바꿉니다.
밥상에서 시작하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관계를 지키고 인생을 바꿉니다. 늦가을 마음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